셀룰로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셀룰로즈 집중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압축된 단열재가 여기 들어 있습니다. 우리 칼국수집의 밀가루 반죽 기계 같은 거예요. 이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셀룰로즈는 곤충을 억제하고 곰팡이 성장을 억제하고 내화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일부 미네랄과 붕산염으로 처리된 신문과 같은 재활용 종이 제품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제 몸을 이렇게 실어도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꽉 찼어요. 이런 종입니다. 저 위에가 처지지 않냐, 그걸 궁금해 하시는데 이 셀룰로즈가 소재가 되게 가벼워요. 단열재 하나하나로 보면은 되게 가벼운 단열재거든요. 이걸 꽉 눌러가지고.